안녕하세요. POT수기운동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신장의 허열을 조절하는 기능을 상징하는 혈자리 연곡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곡혈은 한의학에서 신장계통을 다스리는 중요한 혈자리로 특히 냉증, 비뇨생식기 증상, 발바닥 열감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연곡혈은 족소음신경에 속하는 혈자리로 위치로는 발바닥과 발등의 경계에서 발 안쪽 복사뼈 아래쪽으로 주상골 앞쪽 움푹 들어간 지점에 위치하며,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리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는 곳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이 바로 연곡혈입니다. 연곡혈의 주요 효능으로는 손 발바닥이 화끈거림, 야간 발열, 식은땀, 그리고 잦은 소변, 소변통에 효능이 있으며 부인과 질병, 생리전 열감, 통증, 혀 건조와 입마름에 효능이 있습니다. 연곡혈의 지압 방법으로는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고 떼기를 5초간 반복합니다. 강도는 너무 강하게 하지 않고 뻐근하고 시원한 정도로 하며 좌우 2분간 진행합니다. 하지만 임신 초기나 급성염증, 외상이 있는 경우 지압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도 피곤한 몸의 회복을 위해 연곡혈을 지압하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